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7월 16일 수요일장. 오늘 지수는 조정을 좀 줬는데 대거 또 상승들이 좀 세게들 나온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돌아가면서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선정 잘 하셔야 됩니다. SGA, 자, 차트가 이렇게 앞전에 요때 말씀을 드렸는데 요 종목 내일 집중해야 됩니다 했는데 점상으로 계속 날아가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뉴스는 나중에 뜨는 거야. 뉴스는 딱 점상 가고 난 다음부터 뉴스는 떠. 그러니까 뉴스 뜨기 전에 종목 차트가 이런 모양이다 했을 때는 뭔가가 있다 해서 매수를 이게 요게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어. 다음날 여기 윗꼬리 달렸으니까 눌러주면 무조건 매수입니다 라고 했는데 기회를 안 주고 주말에 올려드렸는데 이게 그냥 점상으로 가버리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차트가 중요한 부분이야. 올라갈 때 막 쫓는 것보다도 오르기 전에 차트 모양을 보고 매수를 해주는 것이 좋다. 컨타 매트릭스도 마찬가지. 톱텍, 오늘 반도체 관련주들, 유니테스트 이렇게 좀 급등들이 나왔어요. 박스권을 돌파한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멀리 봤을 때는 좀 21% 갔어요. 유니테스트가. 일단은 좀 조정을 줬을 때, 근데 분차트 상으로도 13,500원을 좀 지켜줄 수 있는 여력은 좀 있어 보입니다. 13,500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내일 눌러줄 때 한번 쳐다봐야 되고, 솔브레인 홀딩스도 좀 떠 있고, 신성 ST라는 종목은 계속 좀 우상향하고 있어요. 근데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여력이 좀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매물 5만원 정도까지는 올라가면은 매물이 좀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좀 밑꼬리가 달리고 양봉이 나오면은 한 번은 조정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격 조정을 줄 때 한번 체크를 42,500원 앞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조정을 줄 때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HVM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양자 컴퓨터 관련주예요. 이것은 공부 차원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시세를 세게 주고 또 한번 주고서 앞전 고점 32,500원 근처까지 지금 이렇게 딱 이렇게 돌파를 좀 해줬어요. 근데 차트 모양은 많이 올랐지만은 높은 자리는 아니다 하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면 보내주고 조정을 줬을 때 요 한 3만원 언저리까지는 조정을 줄 건데, 조정을 주게 되면은 뭐 바로 또 좀 올릴 수는 있겠지만은 아무튼 3만원 언저리까지는 한번 조정을 줄 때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고, 쿠쿤 지금 다른 종목들은 다 지금 조정을 좀 주고 있는데 지역화폐 관련주이기도 하죠. 여기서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3만원짜리가 5만원까지 그냥 바로 슈팅을 한번 이렇게 때려주는 부분. 그러니까 차트가 살아있는 애들은 여기서는 40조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밑꼬리가 이렇게 길고, 그러니까 지금 장은 아무튼 좀 이해가 약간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또 대체거래소 종목들이 마이너스 막 20%에서 출발해가지고 쭉 올리는 종목들이 많죠. 아무튼 지금 좀 어려워지는 부분이야. 그런 부분이. 그러니까 이런 종목도 한번 좀 봐요. 풍산이 결국은 앞전에 풍산 풍산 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조정을 주고 쉼없이 좀 올라갑니다. 쉼없이. 근데 이런 애들은 그냥 보내주고 나중에 또 조정을 줄 때 체크를 해주고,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얘기는 한 번 더 고점에서 팔아먹으려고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거니까 막 올라갈 때 매수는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어저께 제가 강의 수강생 여러분들한테 입에 거품을 물고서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좀 해서 이 종목에 집중했는데, 지금 회원님들이 좀 많은 분들이 좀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제 고점에서 좀 파신 분들이 좀 많아요. 이렇게 고점에서 14,000원까지. 자, 요 부분 내일 라이브 방송 비가 오면은 라이브 버퍼링이 나니까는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자, 단기 매물은 있습니다. 단기 매물은 걸렸어. 하지만은 앞으로 계속 이 종목을 추적을 하셔야 돼. 조정을 줄 때 추적을 하셔야 됩니다. 다른 구독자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제 예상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종목 관심 종목에다 놓고 조정을 눌러줄 때, 이런 식으로 좀 조정을 줄 때, 음봉도 좀 떨어져 주고 할 때 한번 관심을 갖고 잘 한번 지켜보시면은 나중에 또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나중에요. 바로 또 올라갔다가는 얻어맞아요. 그러니까 조정을 줄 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청담 글로벌이 상한가 갔습니다. 화장품 관련주들이 세게 움직여졌어요. 좀 이따 매매 마커 좀 보여드리고, 한국 화장품 대장이었죠. 근데 얘가 윗꼬리가 좀 길어요. 저도 이제 단타로 좀 들어갔다가 빠져나왔는데 이렇게 많이 빠졌네요. 자, 주봉상으로도 앞전 고점에 가면은 얻어맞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데 막 상승이 나와. 그럼 주봉을 딱 열어가지고 앞전 매물대 가면은 거의 대부분 얻어맞는 거야. 왜냐면 주가가 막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야? 고점이잖아. 일단은 주가가 막 올라간다는 얘기는 고점 부분이야. 근데 주봉상으로 앞전 고점 그 근처까지 가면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이야. 달려. 그냥 그 부분을 꼭 주봉도 한 번씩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애플이 폴더폰 또 출시한다고 해서 OLED 관련주들이 대거 또 좀 급등이 좀 나왔어요. 파인엠텍 지금 이틀 동안 이렇게 좀 세게 움직여주는 부분이고, 마찬가지죠. 주봉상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 부분이야. 그래서 이 주봉도 무시 못한 겁니다. 차트는 주식은 과학이다 그래서 과학. 특히 차트 매매는 과학적인 부분이 좀 많아요. 여지 없다, 여지 없다, 영락 없다 이런 말들을 좀 하죠. JMT도 마찬가지 이제 상승이야. 요런 애들은 약간 바닥권에 있죠. 바닥권에 있고 21선, 120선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도 요 종목을 초보분들은 이 좀 낮은 자리죠. 일단 낮은 자리니까 눌러줬을 때 121선, 21선 뭉친 자리가 지지선이 형성이 돼요. 근데 물론 이제 거기가 무너지면은 더 빠진다고 봐야지. 근데 이렇게 올렸을 때는 그냥은 안 빠져. 이렇게 조정을 주고서 하루 이틀 3일 옆으로 횡보해 주는 구간이 나와. 그 구간에서 힘이 있으면은 이렇게 또 한번 슈팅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이 종목 초보분들은 공부 차원으로 이 종목 한번 좀 잘 챙겨서 보시고, 덕산 네오룩스도 마찬가지 이렇게 좀 이틀 동안 똑같이 움직이죠. 파인엠텍하고 비슷하게. 하지만 파인엠텍이 조금 매물이 없으니까 좀 세게 움직여주는데 일단 같이 덕산 네오 <clears throat> 목이 네오룩스. 제가 요새 편집기도 좀 속을 썩이고 그래서 좀 편집을 좀 안 하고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스 또한 마찬가지. 힘스. 근데 매물이 있어서 윗꼬리가 좀 길다. 좀 조정을 줬을 때 한 번씩 체크를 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 로바텍도 있죠. 로바텍도 앞전 매물에 걸려 있긴 하지만은 멀리 봤을 때는 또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 번씩 체크를 해서 조정을 줄 때 481선, 5일선 정도에서는 지지가 한 번은 나옵니다. 지지가 한 번은 나오니까 요 부분에서는 한번 좀 잘 체크를 하시면은 약간 뭐 단타거리도 나올 수 있는 소지도 있고. 자, 하이스틸, 동양철강 오늘 슈팅이 좀 나왔어요. 근데 동양철강은 매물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왔지만은 하이스틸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하이스틸 보세요라고. 하이스틸. 그러니까 요 부분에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부분을 여러분들은 중점적으로 좀 체크를 해줘야 돼. 중점적으로. 중점적으로. 요 부분도 앞전 고점에 가니까 영락 없죠. 이렇게 영락 없어. 여지가 없다. 그러니까 맞고서 내려올 확률이 거의 7, 80%다. 그러면 한번 매수했는데 뭐 단타로라도 쫓아 들어가서 올라갔을 때 앞전 고점 근처에서는 매도 포지션을 한번 잡아주는 것도 좋다야. 매도 포지션. 앞전 고점 근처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빠지겠죠. 이렇게 이것도 매매일지 한번 좀 보도록 하고, 자, 이제 조정을 줄 수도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종목 선정 좀 잘 하고, 이렇게 항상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더 이상 안 빠지고 버티는 자리에서 매수가 돼야 돼요. 막 올라갈 때 매수 함부로 했다가는 물리면은 이렇게 많이 많이 물릴 수 있어. 많이. 막 10%씩 20%씩 빠질 수가 있어요. 지금 장은 그냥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제약에서 알테오젠 계속 지금 5일선 지켜주고서 지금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5일선 매매예요. 5일선 들고 계신 분들은 앞전에 알테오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좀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계속 올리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계속 5일선 매매. 그리고 리가켐 바이오도 왜 얘는 왜 5일선이 살짝 빠질까요? 왜? 장대 양봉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오르면은 조정을 줬을 때 조금 시간도 많이 걸린다야. 그냥 기간 조정을 많이 줄 수가 있다. 그리고 가격 조정도 더 준다. 이런 부분이야. 그냥 장대 양봉이라고 해가지고 다 이렇게 뭐 바로바로 어이구 세게 올라가네. 이 종목 바로 뭐 매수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장대 양봉은 조정을 좀 줘야 되는 부분이야. 마찬가지 양봉이 두 개 나와도 하나로 봤을 때 장대 양봉이죠. 그러니까 조정을 며칠씩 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좀 전에 무슨 종목이죠? 알테오젠. 얘는 장대 양봉이 아니죠. 양봉이 나와도 좀 쉬어가는 부분이야. 양봉이 나와도 오늘 눌러줬다가 5일선 지지받고 또 올라가는 부분이고 이런 식이야. 그냥 장대 양봉은 좋아. 세력의 개입이라고 할 수가 있어. 하지만은 조정을 오래도록 줄 수도 있고 가격 조정도 많이 줄 수도 있다. 그 생각을 꼭 염두에 두고서 매매들을 하셔야 됩니다. 자, 스맥이. 자, 스맥이. 스맥 말씀드렸죠? 자, 음봉. 요때도 말씀드렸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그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근데 오늘 또 한번 슈팅이 좀 나와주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도 지금은 높아요. 좀 더 올라가면 또 얻어맞을 수 있는 5,000원 쪽에 가면 얻어맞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분차트는 조금 양호해요. 분차트는 양호한데 더 이렇게 올라갔다가 얻어맞으면은 좀 5,000원 쪽이 일단은 단기 고점이 나오기 때문에 5,000원대에 한 번 더 거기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올라갈 수 있지만은 바로 올라갈 때 쫓는 것보다 조정을 줬을 때 한번 쫓으면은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규 매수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뭐든지. 요때하고 여기서 얘가 한 번 더 빠지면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수하면은 뭐 더 저점에서 매수해서 올라가는 부분이면 계속 홀딩이지만은 오늘 또 한번 슈팅이 이런 식으로 좀 나왔어. 그죠? 이렇게 나오면 19% 갔다가 18%에서 끝났네요.
윗꼬리도 안 달렸네. 그랬더니 더 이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조정을 줄 수가 있다. 그냥 눌러줄 때 봐야지, 또 막 이렇게 10%대 이상으로 막 올라갈 때 또 잡으면은 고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매매일지 오랜만에 한번 좀 볼까요? 자, 폴라리스, 이 종목은 퀄리타스 반도체들도 오늘 상당히 좀 세게 움직였어요. 이제는 돌아가면서 봐야 돼. 근데 2차 전지는 힘을 좀 못 쓰네. 2차 전지가 양봉의 몸통들이 좀 짧다 보니까는 힘을 좀 못 써. 그리고 제주 반도체 떴다가 누를 때 매수, 매수, 제일 고점에서 매도. 매매들을 3기 회원님들인데, 지영님, MDS테크 전날 매수해서 올라갈 때마다 양봉이 하나, 또 한 번 장대 양봉이 하나, 또 장대 양봉이 하나. 자, 5분 동안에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되면은 매도. 또 한 번 장대 양봉이 5분 동안에 또 올라오면 매도. 왜냐면 다음 장대 양봉, 두 번째 장대 양봉 다음에 음봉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 해서 제일 고점. 그러니까 세 번째 장대 양봉 나오니까 그때부터 빠진다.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지면은 좀 더 내려왔다가 뭐 지켜주든가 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지영님 잘했습니다. 자, 하이스틸 이렇게 하는 거야. 일봉상으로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여러분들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얘기하잖아. 눌러줄 때 매수라고. 그러면 하루, 이틀, 3일, 4일 계속 매수 기회를 줬죠. 이런 식이야, 이런 식. 그러면 오늘 한번 20%대 이상 슈팅이 나와줄 때 한번 팔아주는 거고, 이렇게. 자, 이건 동양철관 제가 이제 매매한 건데, 동양철관 이렇게 양봉 나오고 항상 조정을 줄 때도 항상 보고 있었어. 근데 느닷없이 떠 이러면은 바로 매수, 그 다음에 매도, 매수, 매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리, 땡. 고점에서는 매수와 동시에 힘이 없어져 이러면은 바로 매도. 그리고 한국 화장품 오늘 아침에 제가 매매한 거고, 청담글로벌 이렇게 한 번 더, 요거는 매매일지가 안 올라가 있네. 더즌. 자, 여러분들 이게 마이너스 이평선이 다 뭉친 자리에서 마이너스에서 출발을 했을 때 바로 매수. 그리고 제일 고점 매도. 제일 고점 매도. 그죠?
마이너스에 출발할 때 매수, 올라갈 때 홀딩, 끝까지 붙잡고 늘어져서 제일 고점에서 매도. 야, 이건 선수가 하는 매매입니다. 이거는 어떠한 선수, 고수들도 잘 못해. 고수들도 잘 못하는데 지영님 너무 잘하셨네. 이건 나보다 더 잘하는데? 나 같으면 여기서 매수했으면 여기서 한번 팔았을 텐데 끝까지 붙잡고 늘어졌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우린 너무 단타쟁이라서, 야, 너무 단타 치는 것도 별로 안 좋다. 자, 첨단글로벌 매수, 매도, 매수, 또 분할 매도, 매수, 또 고점 부분에서 매도. 나이도 있으신데 잘하십니다. 톱텍 거의 상단에, 거의 상단. 누를 때 매수, 고점 상한가에서 분할 매도. 다나리 매수 매도, 매도, 분할 매도. 다음 눌러줄 때 매수. 다나리도 이제 오늘 양봉 나왔으니까 좀 더 봐야겠죠. 동양철강 나랑 똑같이 들어가네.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자, 눌러줄 때는 매수 매도 잽싸게. 이거 잘했네 요번에. 엊그저께 혼을 한번 냈더니만 매수와 동시 매도 이거야 이거. 그래 이제 여기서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고 올라갈 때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고 주가가 빠질 때는 아, 지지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해서 매수했는데 힘이 없어 그럼 잽싸게 던지는 그런 걸 할 줄 알아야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을 단타를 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꼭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하이스틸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잘했어. 또 매수 안 했죠. 이렇게 엊그저께 수강생 여러분들 강하게 한번 혼을 내줬더니만 이제 정신을 이제 매매들이 이렇게 틀리네. 아주 그냥 보람이 있습니다. 너무들 잘했네. 자, 제일일렉트릭에 오늘 매매들을 많이 하셨는데, 자, 눌러줄 때는 안 잡았어. 양봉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매수. 그리고 양봉 나오고 쉬어갈 때 매도, 또 한번 매수 매도. 잘하셨습니다. 제일일렉트릭 영희님 양봉 양봉 고점 전날 매수해가지고, 이분은 전날 매수해가지고 한번 팔아먹고 다시 남겨놨다가 오늘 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팔고 눌러줄 때 재매수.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매수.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매수. 어디서들 매수해요? 5일선에서 매수하잖아. 5일선에서 이렇게 5일선에서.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제 구독자님들, 오래된 분들만 보겠죠. 그러니까 요 부분은 꼭 머릿속에다 입력을 해야 돼. 5일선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5일선 매수. 양봉 나오고 한번 양봉 나올 때 팔아주고 눌러줄 때 다시 또 매수. 단타로. 이거 완전히 기가 막히죠. 그죠? 완전히 수익을 극대화를 좀 시키는 부분이야. 아, 이런 식으로. 왜냐면 양봉 나왔다고 음봉 나오고 또 음봉 나와서 빠질 수가 있잖아. 그죠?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장대 양봉 나와? 그러면 고점에서 한번 팔아주고 다시 또 눌러줄 때 5일선에서 매수. 교과서예요, 교과서. 제가 교과서 같이 가르쳐가지고. 누야님이네 또. 오늘 집중하라 그랬거든. 오늘 자, 얘가 11,200원 찍고서 막 버티고 있을 때 저도 이제 매매 마크를 안 올렸구나. 매수. 제일 고점에서 매도. 오늘 눌러줄 때 매수, 고점에서 매도. 최고점에서 잘 팔았습니다. 최고점에서. 예술입니다. 예술. 메커스. 자, 눌러줄 때 매수는 기가 막히게 했어. 근데 일하시는 분이라서 직장인이라서 못 본 사이 안 봤는데 갔다 와서 봤더니 이렇게 원위치가 됐대. 이게 문제. 자, 근데 홀딩을 하면 안 되는데 이런 종목은 자, 분차트가 올라가는 거 올라갔어. 최고점으로 올라갔어. 그죠? 근데 이제 빠질 때 모양을 보면은 빠졌다가 여기까지 원위치 돼서 이런 모양으로 끝나면은 조금 불안합니다. 조금 불안해. 요거 내 차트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폴라리스 세원. 자, 매수 올라갈 때 매도, 다시 눌러줄 때 매수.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다가 힘이 없으니까 매도를 쳤는데 요 질문이 다음 장대 양봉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피드백이 좀 알려주십시오 하는데 요것은 얘네들 마음이야. 요거는 요 양봉은 얘네들 사실적으로 올리기는 사실 어려운데 한번 위치가 주가의 위치가 현재 일봉상 주가의 위치가 높은 자리면은 무조건 대부분이 빠져. 이런 장대 음봉 맞으면은 높은 자리면은. 근데 지금 분차트, 나 지금 일봉 차트는 안 봤는데 지금 분차트를 보니까 높은 자리가 아니야. 일봉 차트상으로도 높은 자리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쳐주는 부분이야. 한 번 더. 그럼 이 원인은 현재 일봉상 주가의 위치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한 번 더 쳐줬다 라고 제가 말씀을 자신 있게, 어느 유튜버도 모릅니다. 이런 것을, 이 원리를 그러니까 웬만한 고수들도 잘 몰라. 저만 알고 있어. 저만. 그러니까 한번 봐요. 폴라리스 세원 어디서 저거 떴는지. 자, 청담글로벌 매수, 상한가 가기 전에 매도, 다시 눌러줄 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해가지고 봤더니만 반은 정리하고 상한가 홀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또 궁금하잖아. 폴라리스 폴라리스 세원. 야, 자, 진짜 이거 진짜 낮은 자리죠. 낮은 자리지. 이러니까는 한번 여기서 한번 더 쳐줬구나. 자, 이렇게 한번 더 쳐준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만약에 주가가 현재 여기에 있는 놈 같으면은 분봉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얘는 여기서 좀 지켜주다가 슬슬슬슬 힘이 떨어져. 근데 지금 분봉상도 지금 봐봐요. 계속 횡보하다가 첫 번째 상승이 나오고 한번 상승 주고 장대 음봉, 그러니까는 높은 자리가 아니지. 일봉상도 높은 자리가 아니지. 그러니까 한 번 더 슈팅이 나왔네. 그럼 그 자리가 21선 쪽이니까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거야. 아, 이건 너무 영업 비밀인데? 이거 영업 비밀입니다. 자, 우린 분차트 보고 분차트의 움직임을 보면 현재 이 종목이, 현재 이 종목이 낮은 자리다, 높은 자리다에 따라서 분봉이 틀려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단타쟁이가 되는, 단타를 치는 거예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야 좀 괜찮지. 자, 이건 내일 또 한번 봐야 되겠는데? 내일 또 한번 쭉 빠져줬을 때 1300원 쪽, 요쪽에 한번 1250원까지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먹거리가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너무 많은 거 알려주면 안 되고 영상에서. 아무튼 공부들 많이 해서 지금 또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지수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나한테는 항상 먹거리 좀 나오는 종목들은 항상 나온다야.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 종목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매수해서 올라가면 그때는 뭐 계속 홀딩이야. 추세가 살아있는 한까지는. 근데 내가 어떤 종목을 단타로 들어갔어? 근데 아, 좀 빠지는데 아, 지금 자리가 높은 자리야? 분명히 얘기했어요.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높은 자리냐 낮은 자리냐에 따라서 내가 좀 물려도 괜찮고 물리면은 안 되는 자리가 분명히 있어요. 그 자리는 현재 주가가 높은 자리냐 낮은 자리냐야. 저는 뉴스 뭐 이런 건 나중에 봐. 그냥 차트 하나만 보고서 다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뉴스도 나중에 터져. 뉴스도 나중에 터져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니까 공부들 열심히 해서 이번 상승장에 돈들 많이 벌어놔야 됩니다. 앞으로 경기가 됐건 뭐가 됐건 조금 안 좋아지게 되면은 많이 안 좋아지는 실정이야. 우리 지금 저기가 그러니까 경제가 많이 좀 그럴 수가 있으니까 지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에 돈을 많이 벌어놔야 돼. 아시겠죠? 지금 강력하게 지금 강조를 하고 싶어. 자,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